4월 8일 임영웅 공식 채널을 통해 5월 25일과 26일 양일간 있을 2024 임영웅 상암 서울 월드컵 경기장 콘서트 좌석 배치도를 공개했습니다. 임영웅은 잔디 훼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라운드 밖으로 잔디를 침범하지 않고 사면을 두른 돌출 무대를 마련하여 공연의 퀄리티는 높이면서도 잔디 훼손을 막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한 사람들의 여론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냥 임영웅 축협회장 하면 안 됨? 정몽규보다 훨 나을 듯. 대한축구협회장을 맡아주십시오. 그라운드 잔디에 팬석을 마련하면 돈을 엄청나게 벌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팬들과 축구를 사랑하는 마음만으로 과감히 돈을 포기하는 모습을 봤을 때 현 축협회장 정몽규보다 임영웅이 더 나아 보이네요. 참 멋진 임영웅. 이러니 축구 팬들도 좋아하는 듯 합니다. 역시 축구광이라서 그런지 생각하는 것도 남다른 듯 숭배할 수밖에 없어. 축구 좋아하는 아티스트 임영웅, 모범적인 콘서트로 축구 팬들까지 배려해줘서 감동입니다. 역시 임히어로답습니다. 잔디 훼손 최소화를 위해 그라운드 객석을 없앴다니 역시 배려의 아이콘 임영웅님답습니다. 진짜 임영웅 보면 그냥 소속사든 가수든 팬들 마음도 잘 알고 그 외 다른 사람들이 볼 때도 와 일 잘하네 할 정도로 호감인 듯. 임영웅이 잘해도 소속사가 아니면 불가능한 일들도 많은데 소속 가수나 소속사가 잘 맞는 듯. 임영웅 본인도 굉장히 사력 있고 똑똑한데 소속사가 일 정말 잘하는 것 같네요. 임영웅급의 스타면 사실 이런 거 하나하나 신경 쓰기도 힘들고 저게 다 돈이라 회사 입장에서는 포기하기가 쉽지 않죠. 그럼에도 임영웅이 하자는 대로 다 배려해주고 같이 움직여주는 소속사 대표도 참 대단하고 좋은 사람인 듯하네요. 소속사가 물고기 뮤직이라고 큰 회사는 아닌데 리얼 야무진 듯. 그라운드 크기 따졌을 때 저기에 관중 프리미엄석으로 받으면 티켓값만 어마무시할 텐데 돈을 포기하면서 저걸 신경 써주는 게 정말 멋진 가수와 멋진 소속사네요. 잘 되는 데는 이유가 있죠. 잔디 상하지 말라고 축구화 신고 공연하는 거 그동안 임영웅 이전에는 못 본 것 같은데 진짜 대단하고 진심으로 축구를 사랑하는 가수라는 걸 깨달음. 축구화가 일반 운동화보다는 잔디가 덜 상하죠. 닿는 면적이 다르니까. 그래서 임영웅이 FC 서울 시축과 하프타임 공연 때 축구화를 댄서들과 함께 신고 공연을 했다고 하네요. 임영웅은 진짜 생각이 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축구 좋아하는 사람이라 확실히 신경 쓰는 게 보이네요. 수익에 연연하지 않고 팬과 축구장 보호를 위해 개념 있는 선택. 역시 콘서트의 모범답안. 임영웅은 하는 행동마다 모범적으로 감동을 주네요. 공연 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공연계의 혁명가 임영웅 정말로 자랑스럽습니다. 이제부터 상암에서 공연하는 사람들은 이게 교본이다. 앞으로는 이렇게 공연해라. 임영웅이 앞장서서 변화를 이끌어주니 다른 콘서트들도 이렇게 많이 변할 수도 있겠네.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아 대형 스크린에 엄청 신경 쓴다고 함. 그래서 퀄리티도 좋아서 만족도도 높다고 함. 임영웅은 콘서트에서 본인이 가져가는 수익이 적어져도 콘서트에 오는 팬들을 위해 아끼지 않고 투자하는 게 대단한 거죠. 광주 광산구갑에 보수로 출마해도 대구 동구을에 진보로 출마해도 아니 무소속으로 출마해도 당선될 것 같음. 임영웅님은 좌우 대통합의 상징 그 자체네요. 축구팬이라 뭐가 논란이 되는지를 너무 잘 알아. 진짜 히어로, 축구 좋아하는 사람답다. 역시 축구인이라 잔디의 소중함을 아네요. 역시 축구를 아시는 분입니다.